안녕하세요. 3D 맥스맨입니다. 이렇게 가로로 긴 수영장 사다리를 모델링 하시는 걸로 물어보셨는데요. 이거를 정확하게 여기 이게 정말 제품 디자인 수준으로 모델링 하는 것과 가까이서 봐야 된다면, 그 다음에 이렇게 그냥 멀리서 이 정도 view에서 보는, 그러니까 단순한 모델링을 하는 두 가지 방법을 쓸 수가 있겠죠. 만약에 뭐 대충 해야 되는 거라면 굳이 퀄리티를 높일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제 두 가지 방법을 다 아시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하고 Editable Spline, 보통은 이제 단축키로 많이 쓰니까 E에서 세그먼트 모드로 가고 이렇게 divide 누르면 이렇게 반이 잘리겠죠. 그리고 앞에 여기 이제 필요 없으니까 이쪽 세그먼트는 지우고 1 vertex mode 누르시고 여기를 올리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전체는 fillet 쓸 거기 때문에 콘으로 바꾸시고요. 여기는 살짝 fillet을 주시면 되겠고, 여기는 fillet을 끝까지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여기 지금 보시면 두 개 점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weld를 시킬 건데, 여기가 이제 weld를 하는 방법 간격이 있기 때문에 weld의 값을 좀 주고 weld를 주시는 방법이 있겠고, 이렇게 값을 주고 weld를 주는 방법이 있겠고요. 편한 방법은 두 개를 교체하는 거, 퓨즈 한 다음에 그냥 weld 하시면 붙어요. 값을 안 높여도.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저는 여기다 이렇게 넣어놨고요. 자, 아까처럼 이렇게 카메라 view에서 멀어서 굳이 디테일한 모델링 필요 없다면 mesh smooth도 줄 필요 없고 boolean도 할 필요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어요. 간단한 버전부터 먼저 할게요. 그러면 mesh smooth도 안 줄 거기 때문에 여기 각도가 지금 보기가 싫죠. 만약에 이제 최신 버전이 아니라면 여기서 두께를 주시면 되고요. Enable Render Viewport 한 다음에 두께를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비교적 맥스를 최신 버전을 쓰신다면 여기에 Renderable Line이라고, 아이고 자꾸 에러가 나오네. Renderable Spline이라고 있어요. 아, N까지. 아, 이거 저는 이 맥스의 최신 버전에 있는 이 X 눌러서 나오는 게 너무 불편해. 이거 제가 스크립트를 안 깔아서 스크립트 빨리 깔아야 되겠어요. 저는 그 스크립트 훨씬 좋아해서. Renderable Spline 이렇게 있죠? 똑같습니다. mesh smooth를 안 줄 거기 때문에 여기 각도를 없애야 돼요. 일단 두께를 이렇게 주시고, 원래는 이 정도 얇은데 여러분들 눈에 좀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살짝 두껍게 할게요. 강의니까. 여기 지금 보시면 각도가 이렇게 있죠. 각도가. 그 다음에 여기 붙이는 부분에가 있기 때문에 이게 12각형이면 mesh smooth 안 주기 때문에 각이 보인단 말이에요. 각지는 게. 여기도 지금 각지는 게 보이죠? mesh smooth를 안 줄 거기 때문에 여기 사이드를 3배 정도로 36 하면 이렇게 36각형. 그 다음에 여기 각지는 게 보기 쉽기 때문에 여기도 interpolation에서 스텝을 높여주셔도 되고, 그냥 귀찮으시면 이렇게 adaptive를 체크하시면 돼요. 이러면 mesh smooth를 줄 필요가 없죠. 네.
이 상태에서 여기를 뭐 quad로 만들어야 된다. 여기 지금은 quad가 필요 없는데 만약에 quad를 만들어야 된다면 quad로 해서 segment 이렇게 줘서 여러 가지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Mesh smooth를 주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건 quad 킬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 네, 그래서 edit poly를 준 다음에 Shift 빼고 한 번 더 빼서 스케일을 벌리고 다시 move를 Shift 키 누르고 한 번 빼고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빼주면 되겠죠. F4 누르면 이렇게 각이 져 보이거든요. 그래서 element mode로 가서 전체를 누르고 이렇게 auto smooth를 주시면 돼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거를 뭐 symmetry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하셔도 되는데, 일단은 계단이 뭐 몇 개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renderable 지금 두께가 18.2죠. 그러면 요 정도 하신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spline을 여기다가 이렇게 drag and drop 하면 똑같이 들어가거든요. 아, 이게 poly가 없는데. 아, edit poly를 안 줘서 안 먹는구나. 죄송합니다. 이 정도 주고 focusing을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수정이 쉽기 때문에 array를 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면 이제 끝났죠. 얘는 얘가 센터기 때문에 어차피 이렇게 pick했으니까 여기를 맨 밑에 world로 바꾸고 이 object를 이제 mirror를 해도 되고 아니면 symmetry를 해도 되고 뭐 상관없어요. 뭐 attach를 안 할 거면 instance를 해도 되고 뭐 카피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양쪽이 된 걸 볼 수 있죠. 저걸 왜 제가 굳이 array로 하려고 했냐면요, 수정이 편해서 그래요. 수정이. 그래서 이거는 얘는 두께를 좀 얇게 하는 게 좋겠네요, 보기상.
그럼 나중에 이거 수정할 때도 이게 사다리 개수도 바뀔 수가 있고 이 offset 간격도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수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array로 하면 좋다는 겁니다. 얘는 조금 더 얇아도 될 것 같긴 하네요. 여기 안에 붙으려면 이렇게 하는 게 간단 버전, mesh smooth를 안 주는 간단 버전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게 더 낫겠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색상은 뭐 그러니까 얘도 똑같은 색상으로 그냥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네, 그래서 멀리 있는 거면 이렇게 해도 충분해요. 한 이 정도 보이는 거면. 근데 여기를 악착같이 나는 만약에 디테일하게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제 mesh smooth 버전으로 가셔야 되는 거죠. Mesh smooth 버전은 사이드를 이렇게 주시면 안 되죠. 네. 원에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거는 육각형에서 팔각형 정도예요. Mesh smooth를 줄 거면. 그래서 뭐 이거는 본인 마음입니다. 육각형이나 팔각형을 주시면 돼요. 사이드는. 근데 얘는 여기서 줄 거기 때문에 renderable에서 육각형이나 또는 팔각형을 주시면 됩니다. 네. 모델링하기 편한 거는 사실 뭐 사람마다 다 다르긴 한데 원형으로 만들 거면 저는 이제 육각형을 주로 많이 합니다. 네, low poly일수록 편집하기가 편하거든요. 근데 뭐 이건 사람마다 다 달라서 제가 강요는 할 수가 없고요. 여기도 segment를 줄 거기 때문에 여기 interpolation에서 이렇게 값을 많이 주시면 안 되죠. 여기에는 지금 보시면 radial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radial로 해도 되고 rectangular에서 각을 뭐 width 해도 되긴 되는데 어찌됐든 interpolation은 여기로 가셔서 adaptive를 끄고 mesh smooth를 줄 거기 때문에 오히려 약간의 수치를 줄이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Low poly가 무조건 low poly 아니지만 high poly보다 low poly가 훨씬 편집하기가 편하고 쉽습니다. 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아까처럼 있는 게 좋기 때문에 segment가 깨져요. 여기는 이제 캡해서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똑같이 이제 edit poly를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반만 만들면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 똑같이 라인을 이렇게 주시면 되는 거죠.
여기서 찾는 게 편하네. 2026은 여기서 찾는 게 편하네요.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얘도 똑같이 육각형에 두께는 좀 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얘는 여기에 지금 붙일 거기 때문에 여기 지금 보시면 면을 팔각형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여기 이 부딪힘, 여기 지금 보시면 만나는 곳에 버텍스가 없잖아요. 여기 팔각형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죠? 보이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연관성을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얘는 육각형보다는 이런 경우, 그러니까 어떤 경우는 육각형이 좋고 어떤 경우는 팔각형이 좋고 그래요. 뭐 정답이 없기 때문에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세로로 똑같이 이렇게 만나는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가 보이세요? 여기 세그먼트하고 여기 세그먼트. 무슨 말인지 아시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이는 게 있죠. 네. 그래서 육각형이나 팔각형을 만들어주고, 얘도 뭐 팔각형에도 상관이 없긴 해요. 얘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사용자의 그냥 재량이지 정답이 없습니다. 모델링에는 사실상 많이 하다 보면 비슷한 느낌의 어떤 감각적으로 어떤 게 와요. 네. 이 정도. 그러면 얘를 하나를 제자리에 복사를 해서 크기를 좀 키우거나, 이게 만약에 스택이 살아있으면 얘로 크기를 키워도 되고요. 만약에 이 스택이 없다면, edit poly 이렇게 해서 만약에 스택이 없다면 푸시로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푸시를 주시면 이렇게 커지죠, 살짝. 근데 에러가 안 나게 하시려면, 에러가 안 나게 하시려면 이렇게 겹치면 안 돼요. 안에 쏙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들어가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얘가 여기를 뚫고 나오면 조금 모델링이 불편할 수가 있어요. 물론 여기까지 뚫고 나오면 상관없어요. 여기까지 뚫고 나오면 뭐 더 깊게 넣어서 모델링 편집. 만약에 더 커야 돼, 얘가 더 두꺼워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무조건 뭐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럼 더 두꺼워야 되는 경우면 그냥 여기에서 만들어도 돼요. 그럼 더 두꺼워야 되는 경우는 뭐 아니요. 더 두꺼워야 되는 경우면 여기랑 이렇게 이상하게 겹치지 않게 살짝 더 이렇게 차라리 만들어주는 게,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가 이렇게 겹치는 부분이 생기지 않도록 만들어 주신 게 좋아요. 그래서 아까 했던 대로 원래대로 얇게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에다가 여기도 modify에 있어요. Boolean 하셔서 split 하셔도 되고 subtract 하셔도 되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split을 할까요? 연결할 거라서 split을 하시고 얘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split이 됐거든요. 잠깐 hide 시키고 약간 더 큰 구멍이 났죠. 네, 여기 제가 아까 조심하라는 게 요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살짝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여기 조심하라고 한 게 바로 이겁니다. 여기 이렇게 요상하게 겹치잖아요. 차라리 확 건너뛰거나 살짝 넘어가거나 아니면 더 줄어들거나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데, 얘는 그냥 건너뛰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됐습니다. 됐어요. 그래서 조금 더 줄여야겠다. 이렇게 겹치지 않게 하시면 되겠죠. 자, 얘는 이제 필요 없기 때문에 editable poly로 stack을 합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면을 갔을 때 여기를 이렇게 split을 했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없어집니다. 그리고 안에가 이렇게 되죠. 사실 연결하는 거라면 여기서 빼도 되긴 되거든요. 여기 엣지로 이렇게 여기 엣지로 여기 면을 지우고, 아니 저는 아까 연결하려고 해서 실린더를 만든 건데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여기 지금 border가 있잖아요. 여기요. 육각형이기 때문에 W키 누르고 Shift로 이렇게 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걸 mesh smooth를 주면 여기가 다 깨진단 말이에요. 깨지지 않도록 모양을 유지하려면 여기 부분의 segment가 똑같이 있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sweep loop 가시면 여기 컷을 합시다. Sweep loop 하면 또 작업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quick slice로 할게요.
이렇게 segment를 해주시면 여기 이렇게 들어가죠. 그리고 여기에 맞게 이제 주변에 segment를 만들어주면 되거든요. Right click해서 cut을 다시 할게요. 컷을 하셔도 되고 P connect를 하셔도 돼요. 안 돼. P connect를 하셔도 되거든요. 컷을 하셔도 되고 뭐 그건 본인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근데 컷이 편할 때가 있고 P connect가 편할 때가 있고 그렇거든요. 이 P connect가 편한 건 뭐냐면 컨트롤 키를 누르면 이렇게 vertex에 딱딱 스냅이 걸려서 들어가는 게 조금 편하긴 해요. 이게 지금 여기 들어갔기 때문에 네, 여기 부분에 segment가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P connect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렇게 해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렇게 하면, 이럴 때는 P connect가 훨씬 편하죠. 컷이 편할 때는데 컨트롤 키 누르고 여기 찍은 다음에 컨트롤 키 뗐다가 여기 컨트롤 키 누르면 이렇게 돼요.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뭐 컷으로 해도 되고 P connect로 해도 되고, 이 컷은 스냅이 완벽하게 안 걸릴 때가 있어서 P connect는 컨트롤 키를 누르면 무조건 스냅이 걸리거든요. 근데 컷은 제가 막 엄청나게 선호하는 느낌은 아니라서 P connect를 쓸 때가 조금 더 많긴 해요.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거의 다 끝난 거예요, 이제. 스냅. 근데 이제 여기가 모양이 사실은 여기 이렇게 되는 게 조금 더 낫거든요. 여기로 하면 지금 mesh smooth 줘볼게요. 이건 왜 깨지냐면 weld가 안 돼 있어서 그래요. 어딘가가 weld가 지금 안 돼 있어요. 그렇죠? 여기는 collapse로 붙여주면 돼요. 컷이나 이런 거를 잘못하게 되면 스냅이 안 걸리면 저렇게 되거든요. 그냥 collapse랑 합쳐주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런 건 전혀 문제가 안 되고, 여기도 지금 보시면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노는 vertex만 없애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P connect를 저는 좀 즐겨 사용해요. 여기 컨트롤 누르고 이렇게 하고 여기 뗐다가 다시 컨트롤 누르면 이렇게 딱 스냅이 붙거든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놀잖아요. 컨트롤 키 누르고 여기 다시 뺐다가 여기 컨트롤 키 누르고. 저는 이게 편해요. 그러니까 뭘 하든지, 예, 이런 것들은 정리를 해줘요. 그러니까 아까 컷을 잘못하면 이런 식으로 많이 되는 경우가 있고, 어찌됐든 지금 말씀드린 건 중요한 게 아니고, 예, 세그먼트 정리를 어떻게 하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모델링을 많이 하다 보면 감이 와요. 저는 지금 뭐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런 모델링을 할 저건 아니라서, 짬바는 아니라서 이제 모델링을 많이 안 하죠. 보통 위로 갈수록 이제 라이트나 재질을 많이 주죠. 모델링은 이제 밑에 사람을 많이 시키고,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가까이에서 이 정도에 봐서 이 정도의 퀄리티가 나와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한 개를 보여드린 건데, 요거를 이렇게, 이 실린더를 한 개를 하지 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해서 다섯 번의 작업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도 메쉬 스무스를 줄 거기 때문에 여기는 by angle로 이렇게 선택을 하면 되겠죠. 메쉬 스무스 줄 거기 때문에 아까 똑같아요. 빼고, 그래서 모양 유지할 거고, 이걸 뭐 저는 처음부터 이렇게 하는데 여기를 뭐 chamfer를 주셔도 상관없긴 해요. 네, 이렇게 하시면 모양이 완성이 되죠. 그리고 이제 symmetry를 줄 거기 때문에 여기 각도를 Alt A에서 X축을 끝에 보내면 되겠죠. 피벗 포인트가 맥시멈 끝으로 이렇게 붙으면 되겠죠. 여기서 이제 symmetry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Z구나. 이렇게 하고 modify를 주면 이렇게 완벽하게 모델링이 된 걸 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모델링을 하면, 예, 가까이서 봐야 된다면 이런 식으로 메쉬 스무스 모델링을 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재질이 훨씬 예뻐 보이기 때문에 모델링 이런 식으로 하시면.
여기가 이렇게 예뻐 보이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모델링을 해야 된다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는 지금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